안녕하십니까. 저희는 퀴즈 플렉스입니다. 키플 안녕하십니까. 오늘은 베이를 할 건데요. 누가 이길지 봐주세요. 네. 자. 자. 야, 너, 준비됐어? 좋지. 그래, 나도 준비됐다. 하하하. 좋지. 열려, 먼저. 자. 가 가라! 파부디! 가라! 에이스 드래곤! 오! 아. 괜찮니? 스 저거. 가가스 가자, 가 가자, 가 가자, 가자. 가 가자. 가 어째 바보네! 빠장와 아, 이겼다! 띠로디 아! 띠로디 띠로디 해동님이 사망하셨습니다. 쿠키 영상 눌렀어 얘도 왜 졌어? 아, 오늘 두 번만 죽었습니다. 늘두번 죽었는데 너 어떻게 지금까지 살아있을까요? 그건 댓글로 달아주세요. 구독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.